안녕하세요. 은혜의 삼행시 조순옥 권사입니다. 이제 또 한 주말 끝인 금요일이에요. 이번 주는 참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어제는 목요일은 저희 교회에 이렇게 전도하는 그런 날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전도도 이렇게 쭉 갔다 와봤습니다. 오늘은요, 죄에 어제 또 그 뭡니까, 우리 뭐 이렇게 회개 이런 거 나라 위해서 뭐 가정을 자신을 위해서 한 이틀 3일 죄에 대해서 이렇게 회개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그럼 오늘은 죄가 여러 가지 죄가 있다, 그죠? 그래서 오늘은 오늘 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 죄는 우리 하나님 앞에 탐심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탐심은 우상 숭배다. 그러니까 숭배한다, 그죠? 하나님 아닌 것을 숭배하는 게 우상 숭배. 그것은 탐심이다. 탐하는 마음이다. 그죠? 그것이 죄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우상 숭배하는 것 때문에 세상 사람들은 가난한 사람을 무시한다는 거예요. 가난한 사람 무시하고, 그거는 인간의 욕심에서 내가 좀 더 부자인 사람하고 내가 부자였으면 좋겠고 내 주위에 부자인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고 하는 그런 인간의 욕심에서 시작되었기 때문에 가난한 사람을 무시한다는 거예요. 우리도 그래서 늘 어떨 때 은연중에 말할 때 가난한 사람을 못 사는 사람, 그 다음에 부자인 사람을 잘 사는 사람 이렇게 말하잖아요. 근데 그 말이 참 잘못되었잖아요. 부자라고 잘 살아서 부자는 아니지 않습니까? 또 가난하다고 못 사는 사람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말할 때도 가난한 사람, 돈이 많은 사람 이렇게 말하는 게 바른 말이지, 잘 사는 사람, 못 사는 사람은 어디에 기준이 있는가 좀 아닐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돈을 사랑하다 보니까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지 않는 것이 돈 사랑이라고 그러시더라고요. 돈을 사랑하게 되면 정말 돈 있는 사람은 더 모으고 싶고, 99만 원 있는 사람은 100만 원 모으고 싶고, 뭐 9천만 원 있는 사람은 1억을 모으고 싶고 그렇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돈을 사랑하니까 그 돈을 사랑하는 것 때문에 다른 일을 하지 못하고, 특히 이웃에 대한 마땅히 해야 될 도리도 하지 않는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면 성경에도 보면은 그렇잖아요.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했는데 그 돈 사랑 때문에 이웃을 사랑할 수 없는 그런 경우도 많이 생기고 있다. 그렇게 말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 이제 교회마다 전도 뭐 이렇게 날짜도 정하고 전도 기간들도 정하고 이제 봄에 여름에 열심히 전도 씨를 뿌려서 추수감사주일이나 가을에 이제 또 열매를 맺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이렇게 좀 보면 이렇게 전도를 하다 보면 여러 사람들 다 만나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초청되어 오는 이웃을 성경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옷을 잘 입고 부자인 사람이 오니까 막 안내하는 사람들이 여기 앉으세요, 저기 앉으세요 막 그러는데요. 가난한 사람들은 니는 거기 뭐 앉아 있다가 가든지 마음대로 해라 이렇게 한다고, 그렇게 성경에 그런 식으로 해석이 되어 있는 그런 우리 성경 말씀도 볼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공동체 구성원, 우리 공동체 안에 구성원들 중에서 부족한 지체를 꼭 돌보아야 된다. 제대로 되고 잘 먹고 잘 사는 지체는 그렇게 우리가 돌보지 않아도 혼자서 할 수 있지만 정말 우리 공동체 중에 구성원들 중에 부족한 지체는 우리가 돌보아야 한다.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2장 24절에서 25절의 말씀을 한번 볼게요. 고린도전서 12장 24절에서 25절요. 24절. 우리의 아름다운 지체는 그럴 필요가 없느니라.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그래서 아름다운 지체는 그럴 필요가 없지만은 하나님께서 부족한 지체에게 더 귀중함을 더했다. 그래서 우리가 찬송해 보니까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고, 우리 하나님은 연약한 자에게 더 마음이 간다. 돌보아야 되는 마음이 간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전도되어 오는 초청 대상자들이 어떤 이웃의 초청 대상자든지 무시하거나 선입견으로 보이는 모습으로 선입견으로 이렇게 무시한다든지 아니면 배척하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친구들은 그렇지 않았답니다. 전부 다 병자요, 그 다음에 소외된 자요, 눈먼 자요, 그 다음에 뭡니까? 삭개오처럼, 마태처럼 소외된 자, 그 다음에 죽을 자들, 그 다음에 기생, 뭐 병자들, 그런 세상 사람들이 그들도 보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잠언 14장 31절, 잠언에 제가 참 좋아하는 말씀이에요. 잠언의 14장 31절의 말씀을 보니까는요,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요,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지 않는 자는 주를 죄송합니다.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를 공경하는 사람이다. 그래서 가난한 사람을 학대한 사람은요, 하나님을, 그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을 멸시하는 사람이다. 긍휼한 사람을 불쌍히 보는 것은 우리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 이렇게 정말 말씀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전도에 초청되어 오더라도 겉모습이 아니면 들리는 소문에 아니면 내가 보기에 그렇다고 할지라도 정말 예수님의 친구들이다. 예수님이 저 사람들을 마음 아파하신다 생각하면 우리도 그 사람들을 무시하고 배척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죄, 탐심, 돈 사랑, 그걸로 인하여 이웃들을 무시하고 배척하지 말아야 되겠다. 특히 전도되어 오는 사람들은 그렇게 하면 안 되겠다. 그래서 오늘은요, 이웃사랑으로 삼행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웃사랑 삼행시 82쪽에요. 박길선, 박길선, 박수 소리가 커질 때 앵콜이 나오죠. 길, 길동무가 있어야 여행이 즐거움같이 선, 선을 행하여 이웃의 동무가 되어줍시다. 맞습니다. 우리가 뭐 앞에 나가서 무엇을 할 때에 막 박수 소리가 막 갈채 소리가 커질 때 앵콜이 나온다, 그죠? 그리고 우리가 여행할 때 혼자 가는 것보다 길동무가 있으면 여행이 즐겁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선을 행하여 이웃을 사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동무가 되어줍시다. 박길선, 박수 소리가 커질 때 앵콜이 나오죠. 길동무가 있어야 여행이 즐거움같이 선을 행하여 이웃의 동무가 되어줍시다. 아멘.
그 다음에 85쪽에요. 김명자, 85쪽에 김명자, 김씨, 이씨, 박씨, 우리의 성씨는 많고 많지만 명령을 준행하는 하나님의 자녀의 이름은 오직 하나. 자, 자신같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성도의 이름이라네. 맞습니다. 우리나라는 굉장히 많은 성씨가 있습니다. 그죠? 뭐 요즘은 외국에서 넘어온 그런 성씨도 있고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성씨 중에 우리의 이름들 중에 명령을 준행하는 하나님 자녀 이름은 오직 하나랍니다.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성도의 이름이라는 겁니다. 맞는 것 같아, 그죠? 김명자, 김씨, 이씨, 박씨, 우리의 성씨는 많고 많지만 명령을 준행하는 하나님 자녀의 이름은 오직 하나. 자신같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성도의 이름이라네. 아멘. 다음은요, 104쪽에 김은자, 김은자, 김속의 많은 영양가가 건강에 좋음 같이 은혜로 나를 지키신 주님의 자비를 본받아 나도 남을 이롭게 하는 삶을 살아드리겠습니다. 아멘입니다. 그죠? 김 속에는요, 정말 많은 영양가가 있다고 예전에 학교 다닐 때 가정시간에 그래서 뭐 완전식품이라는 그런 소리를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 김 속에 많은 영양가가 있습니다. 나도 남을 이롭게 하는 삶은요, 은혜로 우리 주님께 내가 은혜를 받은 것처럼 나도 주님의 자비를 본받아서 남을 이롭게 하는 삶을 살겠다는 다짐으로 이 시가 되어 있습니다. 김은자, 김은자, 김속의 많은 영양가가 건강에 좋음 같이 은혜로 나를 지키신 주님의 자비를 본받아 나도 남을 이롭게 하는 삶을 살아드리겠습니다. 아멘. 그죠? 그래서 우리 다윗도 광야에 있을 때요, 정말 헐벗고 갈 곳 없고 가진 것 없고 무시당하고 불쌍한 사람들이 다윗과 함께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 예수님의 친구도 그죠? 정말 소외된 자, 세상 사람들이 겉들도 보지 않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 있으면 돈 사랑보다도 이웃 사랑으로, 그리하여 정말 전도하여 하나님 앞에 합당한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주말에 정말 이웃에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측은하게 본 사람들도 있지 않습니까? 뭐 장사를 하는 사람이라든지 아니면 뭐 길거리에서 뭐 그래 한다든지 그런 지나가다가 불쌍히 본 사람들이 혹시 기억이 나면 그 사람들에게 우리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것이 없을까 한번 떠올려보고 그런 것들을 도리를 해보는 주말이 되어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재화, 그 다음에 끝으로 이웃사랑까지 한번 전해봤습니다. 한 주간 동안 말씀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